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막 떠들어 진도 나갈까?
아니요.
이것도 왜 이래? 아우 진짜. 이게 내게 아니었다가 바뀌어가지고. Y는 2에 마이너스 x의 제곱에
플러스 2x 플러스 2.
이 x는 2에서 최대값 뭐야? 최대값 1을 가질 때 a 플러스 b를 구하세요.
B를 가질 때.
그거야. 알았어? 자, 이것도 2차식이 중요하지 사실. 응? 이 2차식을 네모라고 봐. 네모.
네.
2의 네모승이라고 해봐.
네.
네모가 크면 클수록 큰 거지.
네.
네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작은 거지. 왜 이 그래프는 이렇게 증가하는 거니까.
네.
알았어?
네.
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? 최대값을 구하래.
네.
그럼 네모가 가장 클 때를 구하라는 얘기지.
네.
그럼 결국 이 2차식이 뭘 구하라는 얘기야? 이 2차식이 최대일 때를 구하라는 얘기야.
네.
너무 그렇게 자연스럽게 대답하지 마. 마치 아는 것 같잖아.
알죠?
진짜?
네.
어떻게 구하는데?
얘 풀어요.
얘를 뭘 풀어? 다 풀려 있는데.
아니, 이걸 계산을 해요.
뭘 계산을 해, 얘를.
이거 뭐요? 그 2차 방정식이.
뭔 2차 방정식, 2차 함수고 2차 함수를 생각해야지.
네.
개뿔 안 먹으면서 모르는데 계속 내내 걸려.
네.
내가 또 화를 내지? 아. 자, 다시.
네.
네모야.
네.
2의 네모승으로 생각을 하라고.
네.
근데 문제는 이 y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.
네.
그럼 네모가 클 때 큰 값을 가지니까 네모가 가장 클 때 최대값을 갖는 거지.
커요. 네.
근데 이 네모가 이런 2차식이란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뭘로 생각하라고? 2차 함수로 생각하는 거지.
네.
이 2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면 돼. 그럼 2차 함수의 최대값은 어떻게 구해?
그래프를 그려요.
그렇지. 그래프 그래서. 이건 위로 볼록한 건지 알아?
네.
위로 볼록이다.
네.
이거는?
아래요.
위로 볼록한 거야. 당연히 이 꼭지점이 y좌표야. 그럼 꼭지점 x좌표를 알아내면 되겠지? 꼭지점 x좌표 정도는 이제 암산으로 될 것 같은데. 꼭지점 x좌표는 얼마?
1.
네.
너 졌다. 너 그러니까 맨날 지는 거지?
네.
나갔다 하면 져가지고 또 눈탱이나 밤탱이 돼서 오고. 저렇게 느리니까 지는 거야. 그지?
아니요.
뭐 이제 경기 안 나간다 그랬으니까. 자, x가 1일 때 y는?
근데 둘 다 대답을 안 해?
계산하고 있어요.
뭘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?
알아요.
8.
근데 대답을 안 해? 이런 씨.
네?
1 대입하라고.
6이 1 대 8 한 거 아니에요?
왜 여기다 1 대입해?
네.
이 꼭지점의 y좌표가 뭐냐고. 꼭지점의 x좌표가 1이니까 꼭지점의 y좌표가 뭐냐고.
3.
너 또 줬다?
네.
8은 여기서 어디서 난 거야? 아예 답을 구한 거야?
이 8. 네.
내가 물어본 건 이 꼭지점의 y좌표잖아. 물어본 거에 대답을 해.
네.
내가 이 새끼 날 무시했구나.
아니요. 아니, 이렇게 이거 3 아니에요?
왜 내가 물어본 걸 대답 안 하고 네 말을 해? 아, 내가 이걸 물어봤어? 그냥 꼭지점의 y좌표 물어봤잖아.
네.
근데 너는 왜 이걸 대답하냐고. 그러니까 날 개 무시한 거지?
아니요.
그래서 손석구가 나온다고?
네.
그렇군.
김성철도 나와요.
걔 누군지 모르는데?
응?
아, 고3 새끼들이 자꾸 손석구 따라해.
아,
손석구요.
안아줄까요? 막 그래 나한테.
왜 저래?
남자가요?
어. 손석구가 멜로가 체질에서 대사가 있거든. 안아줄까요? 딱 따라하고 있어 이 새끼가. 전여빈 맞지? 멜로가 체질 안 봤구나.
네.
거기서 그런 대사를 해. 어쨌든. 그러니까 이게 최대일 때가 3이라고? 그래서 2의 3승이 최대값이야.
네.
x가 뭐일 때? 1일 때.
1일 때.
X가 1일 때 최대값 얼마 가죠? 3을 갖지. 또 끄떡인다. 저 새끼 아무것도 몰라. 8 같지 이 새끼야. 2의 세제곱이니까. 이게 최대값이라고.
네.
또 헷갈리지? 갑자기 3이 아니고 왜 또 8이랄까? 2의 3승 계산하셔야죠. 이 네모가 가장 클 때 이게 최대값을 갖는다고.
저 안 헷갈렸는데.
아 그래? 아 표정이 살짝 그랬는데.